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와 쓰일 때 뭐가? to부정사가, 자, 이 to부정사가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와 쓰일 때 어떻게? of 플러스 목적격을 의미상의 주어로 써준다. of 플러스 목적격을 의미상의 주어로 써줬네. 그 다음에 끝이 아니야. 여기서 해석은 이때 무엇 뭐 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 뭐 하다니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줘야 된다. 명사가 된 to부정사의 가주어와 의미상의 주어에 대해서 배울게요. 개념. 자, 지난 명사가 된 to부정사 단원에 이어서 오늘 첫 번째 가주어, 가짜 주어라는 말이에요. 자, 여기 이쪽 선생님 조명이 안 좋아서 여기다 쓰면은 글자가 안 보이기 때문에 여기 옮겨 적었어요. 여기 보세요. to에다가 동사 원형 쓴 거 있죠. 여기에 to 부정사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to 부정사가 주어로 쓰이면은 보통 to 부정사를 문장 맨 뒤로 옮겨준다. 그리고 그 빈 주어 자리에 가주어 it을 써준다. 여기 보세요. To run is fun. 자, to run이 달리는 것이라고 해서 달리는 것은 주어. 어떻다? 재미있다 라는 뜻으로 여기 이렇게 쓰였네요. 자, 이럴 때 to run이 주어로 쓰였죠. S. 주어가 S야. 자, 그러면 보통 주어로 쓰인 to 부정사를 여기 문장 맨 뒤로 옮겨준대요. To 부정사를 문장 맨 뒤로 옮겨줬어. 그러면 두 번째 모습이 되는 거야. 자, 여기 비었죠? 그 다음 is fun to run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그럼 빈 주어 자리에, 여기 빈 주어 자리에 무엇을 쓴다? 가주어 it을 쓴다. 가주어 it을 이렇게 쓴다. 그래서 자, 세 번째 읽어보세요. It is fun to run. 어떻게 해석해? 그것은 달리는 것은 즐겁다 라고 해석을 해버리면 뭔가 이상하죠. 자, 여기서 it은 어떤 주어라고 했어? 가주어, 즉 가짜 주어라고 했죠? 그러니까 얘는 해석을 안 해. 형식상 그냥 빈 공간이어서 넣어준 거일 뿐이야. 그러니까 얘를 해석할 때는 딱 없다고 생각을 하고 It is fun to run 이것만 해석하는 거야. 즐겁다, 달리는 것은 이렇게 해도 되고 달리는 것은 즐겁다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의미상 주어. 동사의 짝꿍은 주어이다. 여러분, I run 하면은 나는 달린다죠. He runs 해도 he가 달린다는 거죠. 이때 동사가 있으면 주어가 있잖아.
to부정사는 원래 동사였기 때문에, 여기 동사 원형 있죠? 원래 동사였기 때문에 짝꿍으로 의미상 주어를 쓸 때가 있어. 자, 의미상의 주어는 두 가지로 for를 쓸 때가 있고 of를 쓸 때가 있어. 자, for를 쓸 때 for라는 전치사 뒤에 목적격을 하나 써주고 그 다음 to부정사. Of를 쓴다면은 of 뒤에 목적격 쓰고 to부정사. 그래서 of를 쓸 때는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 사람의 성격. 여기도 뭐 친절한 kind, 뭐 현명한 wise, 뭐 멍청한 foolish, 정직한 honest, 이런 것들이 같이 쓰일 때 of 플러스 목적격을 쓰는 거야. 그런데 이렇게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 같이 쓰일 때는 to 부정사 해석을 그냥 뭐 뭐 하는 것이라고 하면은 해석이 잘 안 돼. 자연스럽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해석은 어떻게 해주냐? 동사 하다니. 동사하는 걸 보니, 만약에 it is kind of him to say so. 그가 그렇게 말하는 것을 보니 친절하구나. 이런 느낌으로 쓴다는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정확한 건 밑에 표에서 한번 볼게요. 표 볼게요. 가주어 진주어 문장은 가주어를 처음에 써주고 비동사를 써주고 형용사 쓰고 의미상의 주어가 필요하면 쓰고 필요하지 않으면 쓰지 않고 마지막으로 진주어 to 부정사를 쓴대요. 여기 보세요. To run is fun이죠. To run은 주어였죠. 자, 그런데 얘가 여기로 옮겨가니까 여기로 주어가 옮겨갔죠. 이때 얘를 진짜 주어라고 하는 거야. 왜? 여기 빈 자리에 이제 it을 써줬죠. 가짜 주어를 써줬죠. 가짜 주어가 있으면 진짜 주어라는 게 존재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 이름을 붙인 거예요. 자, 그럼 여기 보자. It is fun to run. 달리는 것은 즐겁다. 원래 주어였던 게 뒤로 갔죠? 원래 여기 주어였던 게 to run이 뒤로 간 거야. 그 다음에 이 자리가 비어버리니까 it을 써준 거야. 그래서 달리는 것은 즐겁다. 됐죠? 삼형식 동사 원형을 쓴 to부정사의 가주어, 진주어 문장을 봅시다. 자, it is fun. 가주어 it 쓰고 비동사 쓰고 형용사 쓰고 여기까지는 같아. 그 다음에 의미상의 주어 칸에 이제 들어왔다. For her to play soccer. 축구를 하는 것. 그녀는 축구하는 것이 즐겁다. 여기서 to play soccer가 축구하는 것이죠. 축구하는 것. 근데 만약에 이 의미상의 주어가 없다고 해봐요. 그러면은 즐겁다, 축구하는 것은 누가 축구하는 거야? 내가 축구하는 거야? 네가 축구하는 거야? 그가 축구하는 거야? 알 수 없지. 그러니까 의미를 명확하게 해주려고 뭘 넣어줘? 의미상의 주어를 넣어주는 거야. 여기서 의미상의 주어로 for her를 넣어줘 버리니까 그녀가 축구하는 것은 즐겁다. 의미가 분명해졌잖아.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를 쓰는 거예요. 자, 네 번째.
It is kind of you to lend me your pen. 자, lend가 빌려주다라는 뜻이거든요. 너의 펜을 나에게 빌려주다니 너는 친절하다. 이런 뜻이야. 자, 그런데 선생님이 방금 해석 어떻게 했어? to부정사는 원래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해야 된다 그랬죠. to부정사는. 그런데 여기 선생님이 빌려주다니, 빌려주는 것이 아니라 빌려주다니로 해석했죠. 이거 왜 그랬어? 앞에 kind가 친절한이라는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죠. 뭐 펜이 친절하다 이렇게 안 하잖아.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와 쓰일 때 뭐가? to부정사가. 자, 이 to부정사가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와 쓰일 때 어떻게? of 플러스 목적격을 의미상의 주어로 써준다. of 플러스 목적격을 의미상의 주어로 써줬네. 그 다음에 끝이 아니야. 여기서 해석은 이때 무엇 뭐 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 뭐 하다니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줘야 된다. 그래서 너의 펜을 나에게 빌려주다니, 너의 펜을 나에게 빌려주다니, 너는 친절하구나, 너는 친절하구나 이렇게 된 거야. 그 다음에 여기 it은 선생님이 해석했어, 안 했어? 해석 안 한 거야. 왜? it은 가짜 주어야. 해석을 해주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마지막 It was fun to see a cat sleeping. 자고 있는 고양이를 보는 것은 어떻다? 즐거웠다 라는 뜻이야. 자고 있는 고양이를 보는 것은 즐거웠다. 자, 여기서 여기 가주어, it 해석 다 안 했죠? 그 다음에 it이니까 비동사 어울리는 거는 is나 was밖에 없어. 형용사는 fun은 즐거운이죠. 어떤 사람의 감정인 거지. 그런데 이 kind 같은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오면은 의미상의 주어를 써줄 필요가 있을 때 of 플러스 목적격을 쓴다. 그 외에는 다 for 플러스 목적격 쓴다. 또 의미상의 주어가 필요 없을 때는 안 쓴다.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쓰인 부분은 해석을 뭐뭐 하다니로 해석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to부정사의 동사 성격 유지 현상은 역시나 계속 유지된다. 앞으로도 유지될 거고. 됐죠?